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물세 살, 어, 올해 이월에 암 판정을 받은 직장암 삼 기 환자 신현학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사진이 먼저 <laughs> 올라와 있는데, 어, 우선은 저는 지금 한창 항암 치료 중에 있습니다. 어, 저는 지금, 어, 원래 이전에 치료를 받았었던 거는, 어, 방사선 치료랑 항암 치료 병행을 해서 육 주 동안 치료를 하고 나서 암 수술을 받은 상태고요. 그래서 직장암 수술이다 보니까, 어, 지금 현재 장루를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후에 이제, 어, 재발 방지를 위한 항암 치료를 시작했고요. 그래서 총 팔 차 진행될 예정이고 저는 지금 삼 차 마무리한 상태입니다. 어, 저는 처음에 암을 이월에, 이번 연도 이월에 진단받았을 때는 되게 막 뭐 슬프고 뭐 너무 절망적이고 뭐 이런, 이렇다기보다는 저는 되게 많이 화가 많이 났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전에 지금 보시면은 소아암을 진단을 받았었습니다. 여덟 살 때. 여덟 살 때 횡문근육종이라는 소아암을 진단받았었고요. 골반 부위에 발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년 동안 치료를 하면서 되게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잘 견뎌냈고, 그래서 완치 판정을 받았고 해서 이제, 어, 더는 아프기가 싫어서 운동도 꾸준히 하고, 최근까지도, 어, 육 년 동안 저는 종합격투기 선수를 준비하면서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 몸 관리, 뭐 건강 관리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신경을, 뭐 시합도 나갔고요. 보시는 것처럼 되게 건강 관리에 굉장히 힘을 많이 썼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런 제 생활을 되게 이런 암으로써 이런 배신을 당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슬프다 이런 느낌보다는 좀 화가 많이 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화가 좀 많이 나기는 했지만 그래도 그거는 잠깐뿐이었습니다. 좀 금방 냉정하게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아시겠지만, 어, 암 진단을 해주실 때 교수님께서, 의사 선생, 의사 선생님 분들께서 굉장히 냉정하게 진단을 해주십니다. 어, 직장암이고 삼 기입니다. 네, 어, 생존율은 육십 퍼센트고요. 이런 무서운 말씀을 해주시죠. 그 뒤에 이제 이어지는 말씀에도, 어, 암 덩어리가 너무 커서 항문을 못 살릴 가능성이 크고 우선은 치료를 해봐야 아는 거니까 선항암 방사선 후에 수술합시다 라고 말씀을, 정말 상상만 해도 무서운 이런 <laughs> 말씀들을 정말 담당하게 말씀해 주시고, 또 이때뿐만이 아니죠. 또 수술을 하고 나서도 교수님께서 회진 때 오셔서는 어, 수술은 잘 됐고 항암 치료는 좀 더 해야 될 것 같고 이제 생존율은 육십오 퍼센트다. 어, 질문, 질문, <laughs> 질문 혹시 있냐? 라고 물어봐 주십니다. 아, 아니요. <laughs> 질문은 없고 그냥 드릴 감사는 많습니다. 저를 마저 살려주셨으면 한 <laughs> 그런 바람이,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냉정하게 어, 수술을 하고 나서 이렇게 냉정하게 말씀을 해주신 덕분에 제, 저 또한 또 냉정해졌던 것 같아요. 아, 그래. 이건 실전이지. 정말, 아, 정신 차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냉정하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점도 저는 참 감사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정신을 이제 똑바로 차리고 이제 내가 뭘 해야 할까? 이제 제가 암을 잘 이겨내려면 아, 난 더 뭘 하면 좋을까? 라고 해서 생각하다가 생각한 게 저는 유튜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사람, 이게 여러분들한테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지 하면서 이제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면 저는 언젠가 좋은 모습이 돼 있을 거고, 그래서 그 좋은 모습으로 질병을 잘 이겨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유튜브라는 거를 진지한 생각으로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학이 사는 세상이라는 유튜브 채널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 또한 중요하지만 어, 좋은 정보를 좀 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정보를 드리려면 제가 좋은 정보를 많이 알아야 하고 정확하게 알아야 하고 그런 전달, 그런 정보를 전달하기에 앞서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히려 더 공부를 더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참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면서 되게 배운 게 많은데, 어, 그 중에 제일 크게 배우게 된 거는 먹는 게 참 중요하다는 거를 많이 느꼈습니다. 어, 되게 그런 안 좋은 것들이나 뭐 그런 것들. 어, 그래서 여기서도 또 중요한 거는 좋은 거를 먹는다라는 것보다도 나쁜 거를 먹지 않아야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저는 느꼈고요. 그래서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정말 안 좋은 거를 뭐 연애할 때도 마찬가지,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연애할 때도 정말 뭐 좋은 거를 수백 번 하는 것보다 나쁜 짓을 안 하는 게 더 도움이 되듯이 저는 제 몸과 연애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laughs> 그렇게 나쁜 것을 최대한 절제를 했습니다. 그런 식단 관리를 현재에도 계속 철저히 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그런 음식뿐만이 아니라 운동도 꾸준히 하고 있고, 뭐 공기도, 공기도 좋은 공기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운동 같은 것도 좋은 공기를 마시러 산으로 등산을 간다거나 하는 생활을 했습니다. 어, 저의 좋은 치료 결과를 이끌어냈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뭐 중요하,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이런 식, 철저한 식단이나 운동이 저를 이렇게 치료한다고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어, 제가 받는 표준 치료를 잘, 더 잘 받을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이지 이걸로써 치료를 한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뭐 정말 좋은 컨디션을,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면서 치료를 받기 위해서는 이런 식단 관리나 운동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한 게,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노력을 정말 정말 많이 했고, 그래서 이런 노력을 또 더 보람차게 만들어주신 지금 이 자리에 계시는 저를 치료해 주신, 또 앞으로 또 치료해 주실 이우용 교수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laughs> 감사의 말씀도 드리고 싶고요. 또 뭐 이 자리에 계시진 않지만 뭐 방사선, 방사선, 방사선과 교수님, 뭐 혈액종양내과 교수님 정말 감사한 분들이 많죠. 또 가족한테도 또 뭐 좀 수상소감 말하는 것 같네요. 가족분들한테도 참 감사드리고요. 또 그런 제가 힘을 내려고 해서 제가 힘을 내려고 해서 시작한 유튜브지만 이제 그런 이제 유튜브에 모여주신 그런 구독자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이 남겨주시는 그런 댓글들, 따뜻한 댓글들 덕분에 되려 제가 더 힘을 얻고, 그래서 그런 분들께도 참 감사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 감사하고, 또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도 이제 제 미래 구독자가 아닐까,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리는 <laughs> 감사드립니다. 어, 그래서 이런 감사한 분들 덕분에 제가 참 어, 긍정적인 사람으로 되게 많이 변한 것 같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 실제로 긍정적인 생각은 참 도움이 저한테 많이 됐다고 느껴요. 또 긍정적인 생각이라고 한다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식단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 처했으니까. 근데 식단 관리를 철저히 하면서 뭐 맛있는 거, 맛있는 거를 찾기가 힘들고 내가 먹고 싶은 거 좀 자제를 많이 해야 되고 하니까 또 짜증도 나고 화도 나고 그랬는데, 다르게 생각하면 제 이런 식단 관리를 저희 가족들도, 가족분들도 덩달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족, 가족들이 이제 건강해졌습니다. 제, 저희 식단 덕분에. 얼마나 기쁜 일인가요? 가족이 건강해지는 게. 그리고 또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된 게 뭐 장루, 장루를 달면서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을, 장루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게 된 게, 혹시 뭐 장마비라고 아시나요? 장루 <laughs> 수술, 장 수술을 받게 되면 장마비라는 그런 증상을 한번 겪는데, 그것 덕분에 참 음식을 참 꼭꼭 씹어 먹게 됐고요. 엄청 천천히 먹게 됐습니다. 그래서 좋은 식습관을 가지게 됐다. 이런 좋은 식습관을 가지게 된 거에 대해서도 어, 장루 덕분에 이런 좋은 식습관을 시작하게 된 것 같고, 그래서 긍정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그런, 그런 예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 순간에도 제가 뭐 암에 걸려서 물론 힘들지만 또 이런 긍정적인 제가 말, 아, 마, 말씀드렸던 그런 긍정적인 것들도 있고, 제가 이런 자리에 나와서 또 이렇게 발표를 할 수 있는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 <laughs> 자리에 할 수 있게 된 것도 그렇고, 참 암으로써 잃는 것도 많지만 이런, 이런 얻는 것도 많다고 생각을 하는 중이고요. 이런 긍정적인 생각들, 이런 긍정적인 생각들을 하셨으면 좋겠다고 저는 보호자분들이나 암 환우분들께 전달해 드리고 싶어요. 또 너무 좀 서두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좀 침착하게, 침착하고 또 병원에서 하는 치료를 차근차근히 하나하나씩 받다 보면은 언젠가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분명히 좋은 결과 얻어낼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래서 저 포함한 모든 암 환우분들이 이렇게 긍정적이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고 또 침착하게 천천히 마음 급하지 않게 이렇게 치료를 받으시면서 참 좋은 결과 얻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건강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여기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